그래서 일단 여러분 요런 그 규칙성을 좀 발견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규칙, 어떤 규칙성이냐면, 자, 연금과 일시불이 만나면, 그러니까 요, 요 일시불 부분하고 연금이 이렇게 만나는데 크로스로 되게 만나. 내가계수는 현가계수하고 만나고요. 현가계수는 또 내가계수하고 만나고, 이렇게 일시불과 연금이 만나는데 현가, 내가가 이렇게 섞여서 만나죠. 그런 경우에 그 곱셈에서도 그 일이, 일이 무언가를 만나면 본인은 사라지고 그 만난 사람이 이 결과치로 나타나잖아요. 그래서 연금에 뭐 이런 내 뭐 그거하고 일시, 일시불에 뭐 이런 게 나오면 요 일은 사라지고 연만 남는다. 요런 것도 일종의 그 공식 비슷하게 음, 알고 있으면 좋겠고, 이 연금이 자꾸 일시불하고도 만나고 연금이 저 그 일시불도 아니고 연금도 아닌 그 저당상수 또는 감채기금 계수를 만나고 있습니다.